할렐루야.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은혜 많이 받고 왔나요?
예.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예배할 준비 되셨나요?
예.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되셨나요?
예.
우리 그렇다면 먼저 인사 먼저 할 건데요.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내 영혼에 선포하고 사단에게 명령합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오, 그래도 목소리가 많이 커졌어요. 다시 한번. 오늘도!
오늘도!
언니들아, 목소리 좀 내주세요. 여기 너무 그 정정한 그 남성들의 목소리만 들리잖아요. 다시 한번 오늘도!
오늘도!
부활의 예수님이
부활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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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책 머리 위로 들어볼까요? 자, 성경책 없는 친구들 성경책 뒤에서 하나씩 빼오세요. 자, 성경책 없는 친구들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빼오십시오.
여기서 빨리 자, 빨리 오세요.
네.
오세요.
뒤로 가서 성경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승아.
네.
자, 이거.
네.
자, 코치님 것도 빌려줄게. 성경책 없는 사람. 유장 커. 무거워.
자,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목소리로 자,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 여러분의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랑을
요한복음 7장 3, 네네. 가장 큰 목소리가 다른 걸 읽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장 가까이서 크게 들리는 목소리가 다른 성경을 들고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입니다. 시작!
초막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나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마다 성경의 말씀대로 생수의 강이 그의 배에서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성령을 주시지 않으셨던 것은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말씀을 듣자마자 몇몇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이시다.
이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이시다.
어떤 사람들은 이분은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분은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그리스도가 어떻게 갈릴리에 나온단 말인가.
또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그리스도는 다윗의 가문에서 나실 것이며 다윗이 살던 동네 베들레헴에서 나신다고 말하지 않았는가 라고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로 인해 서로 편이 갈리게 됐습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를 잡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나 아무도 예수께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성경 경비들이 돌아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들에게 왜 그를 잡아오지 않았느냐?
왜 그를 잡아오지 않았느냐?
경비병들이 대답했습니다.
경비병들이 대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처럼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처럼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경비병들에게 너희도 미혹된 것이 아니냐?
바리새파 사람들이 경비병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도 미혹된 것 아니냐?
유대 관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 그를 믿는
유대 관원들이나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 그를 믿는 사람들이 있더냐? 율법도 모르는 이 문둥들이.
율법도 모르는 이 그들 중 한 사람도 전에 예수를 찾아오던 바리새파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율법에는 사람을 판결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 사람이 행한 일을 들어보도록
당신도 갈릴리 사람이요? 성경을 살펴보시오. 그러면 갈릴리에서 예언자가 나온다는 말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이 성경적 배경이 잠깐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시대적 배경은요, 유대인들의 큰 명절인 초막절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명절 기간은 7일이었으며 7일 동안 제사장들은 실로암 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붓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여러분, 7일 동안 실로암에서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붓는 행위를 무슨 절기 때 했다고요? 초막절 때. 근데 왜 초막절 때 그들이 제사장들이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부었냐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그런 의식을 초막절 가장 큰 명절 때마다 그렇게 했을까요? 왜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그들의 큰 절기 때 왜 제사장들은 물을 길어다가 그 제단에 붓는 행위를 했을까요?
그들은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큰 절기 때마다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광야에서 생활할 때 그들이 막 목마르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물이 나게 하셨지요? 그 돌이 뭐예요? 돌이 뭐야? 그 돌이 뭐라고 우리 명칭하지? 반석에서 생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람뿐 아니라 모든 작물, 생물이 자라나야 하는 모든 곳에 때에 따라 풍성한 은혜를 공급하셨던 그 좋으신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 그 큰 명절 때마다 물을 길어와 제단에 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셨던 누구를 기억하기 위함이었다고요? 여러분 여기 있어요? 여러분 여기 있어요?
네.
누구를 기억하기 위함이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제사장들은 큰 명절, 그 초막 절기 때마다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붓는 행위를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52절의 말씀은요, 이 초막절 행사가 다 끝나고 제7일이 끝나고 제8일째 되는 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성전에 모입니다. 성전에 모일 때요, 우리 예수님께서 거기 모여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초막절이 끝나고 제8일째 성전에 모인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37절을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셔라. 마시라.
여러분 성경책 덮지 마세요. 우리 자주 많이 읽어야 돼요.
네.
우리 예배 때는 성경을 많이 읽을 거예요. 그러니까 덮지 마시고 같이 다시 한번 37절을 좀 읽어주세요. 읽지 않으면 안 넘어가요. 자, 37절 시작.
초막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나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초막절 가장 중요한 마지막 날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날, 중요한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큰 목소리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물을 길어 제단을 붓고 그 부은 다음에 그 모습을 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그래, 하나님 너희가 이렇게 좋으신 분이야. 너희가 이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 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이런 메시지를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큰 목소리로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조금 의아해요. 왜 예수님께서 그 중요한 날 마지막 메시지로 하신 말씀이 내게로 오라고 부르시는 것일까? 이 말씀은 곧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곳에 너희 옆에 너희의 구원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너희들이 그 너희를 돌보시고 너희를 지키시고 출애굽시키셨던 그 하나님 기억하고 있지. 근데 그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했던 거 기억하고 있지. 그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구원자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내가 너희 옆에 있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약속이 성취되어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약속, 너희들이 기억하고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너희들 옆에 있어. 얘들아, 내가 지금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나 메시아가 너희들 옆에 있어. 너희들을 하나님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믿고 내게 나오면 돼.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메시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38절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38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마다 성경의 말씀대로 생수의 강이 그의 배에서 흘러나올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누구든지, 너희들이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너희들이 약한 자든 강한 자든 상관없어. 너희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든 유대인 사람이든 상관없어. 누구든지 다 내게로 나와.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해줄게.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생수의 강이 뭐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 뒷절에 이 생수의 강, 예수께서 말씀하신 너희들 배에서 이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생수의 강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생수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 밑에 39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39절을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성령을 주시지 않았던 것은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시겠다 약속하셨는데 여기서 말하는 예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이 생수가 뭐라고요?
성령.
여러분이 대답해 주세요. 뭐라고요? 성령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꼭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얘들아, 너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지. 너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런 행위들을 하고 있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구원자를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잖아. 그 메시아가 지금 너희 옆에 있어. 그러니 너희들은 나를 믿고 내게로 나오면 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먹는 이 물은 잠깐의 갈증을 해소해주지만 난 너희에게 영원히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수를 너희에게 선물로 줄게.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선물로 줄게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냥 은혜에만 머물러 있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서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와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께 나아오라고 우리 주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생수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을 누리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그 이후에 40절 이후의 말씀들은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들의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아, 저분 진짜 예수님인가 봐. 저분 진짜 예언자인가 봐. 아, 저분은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봐. 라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지만 누군가는 갈릴리?
갈릴리 그렇게 비천한 곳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고? 메시아가 오셨다고? 말도 안 돼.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저렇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육신의 몸을 입고 자기가 우리의 구원자라고? 말도 안 돼. 하며 예수님을 외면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셨는데 그들 예수의 음성을 직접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음성을 외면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 다 내게로 오면 내가 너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성령을 선물로 주겠다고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이 성경 말씀, 요한복음 7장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저는요, 성경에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요, 듣는 것에서 충분해요. 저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겠습니다. 저는 이 신앙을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하는 친구들, 마음으로 살짝 손을 들어보세요. 저는 그냥 하나님 아는 지식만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예수님 이야기 아는 것만으로도 제 신앙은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전 이거면 충분합니다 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 마음으로 조용히 손을 들어보세요. 있어요? 전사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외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말씀하신 거 아니고요. 이 성경의 이 내용을 기록하신 이유는요, 이 성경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성경에 기록하신 거예요. 지금 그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너희들 성경을 통해 하나님 이야기 많이 들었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지? 그리고 있잖아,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그러니 너희는 나를 믿으면 돼. 나를 믿고 내 앞에 나아오면 돼. 그럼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선물로 줄게. 이 성령이 너희를 진짜 하나님 사랑을 깨닫게 할 것이고, 이 성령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어지게 할 것이고, 이 성령이 마침내 너희가 깨닫고 느끼게 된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 이웃에게 흘려보낼 수 있게끔 이 성령께서 하실 거야. 그러니 너희들이 지금 할 것은 나를 믿고 내 앞에 나아오면 돼. 우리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여러분 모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 전도사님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이 말씀을 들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요?
믿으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말씀, 지금 약속하신 이 말씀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내가 진짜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 내가 믿어요. 예수님, 내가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왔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 예수님께서 내게 성경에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내게도 성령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내 안에 정말 예수님 말씀이 믿어지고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 믿어질 수 있도록 내 안에 성령을 선물로 주세요. 주님, 내가 그 성령에 힘입어서 내가 진짜 이 세상에서 예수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당에 나오는 것입니다. 예배를 할 때요, 우리가 찬양을 할 때요, 우리 지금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냥 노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내가 지금 이 시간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예수님, 내가 이 찬양으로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내가 이 찬양으로 지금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있어요. 찬양에 나의 마음을 싣고 찬양 가사를 묵상하며 예수님, 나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내가 이 찬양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나의 고백이에요. 이게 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 오늘도 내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오늘도 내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질 수 있도록 이 말씀 가운데 내게 말씀해 주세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나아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저 말씀 지금 이 시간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 내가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음성 내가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 성경에 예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이들에게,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 약속하셨으니 예수님, 내게도 성령을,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내게도 주십시오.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고 성령을 사모하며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삶의 자리에 우리 나아갈 때에 반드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찾아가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저 여기 예수님 앞에 나와왔어요. 예수님, 제가 지금 여기 있어요. 예수님, 저에게도 성령을 선물로 주세요. 내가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낼 수 있도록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그렇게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 볼까요? 지금 이 시간 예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내 가운데 들려졌고 예수님, 내가 지금 이 시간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내가 정말 이 시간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시는 그 성령을 나도 갖고 싶어요. 나도 받고 싶어요. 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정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주의 자녀로 살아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지금 이 시간 함께 전사님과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거 어떤 거 기도하지 않고요. 딱 두 가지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예수님 저 여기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예수님 저에게도 성령을 선물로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을 더 깊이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게 하시는 그 성령을 내게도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고 정말 이 세상 가운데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게 도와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나도 원하니 예수님 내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우리 두 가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주님, 우리 귀한 생명들이 여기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음성 가운데 나아갑니다. 아버지, 바리새파 유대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라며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 앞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주님 말씀 앞에 주님 제가 여기 있으니 예수님 내게도 성령을 선물로 허락해 주세요. 내게도 성령을 선물로 주세요라고 성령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귀한 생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귀한 파워웨이브 친구들에게 성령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한 생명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가득 부어주십시오. 아버지, 이 세상을 자격 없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정말 주님 보시기에 주님 기뻐하시는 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귀한 주의 자녀들을 간절히 찾으시고 부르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들은 말씀을요, 외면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말씀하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 앞에 순수함으로, 용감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왔사오니 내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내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내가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주의 자녀가 내가 되고 싶어요라고 고백하며 사모하며 나아가는 모든 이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이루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